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볼 덱은 스발나 사제인데요. 덱 점수는 십 점 만점에 칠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덱이 진짜 너무 난이도가 높아서 높은 점수를 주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진짜 포텐은 엄청 높은데 그 고점을 끌어내리기가 엄청 어렵습니다. 한번 바로 플레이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란데 그 상대는 리치왕. 모두 죽음으로 나를 섬기리라.
겨울 바람의 힘을 보여드리죠.
잘하자.
이건 네 가라.
이번에야말로 손패가 좀 괜찮구먼.
다시 일어나 받들어라.
이건 잘라야죠.
영영만.
낼게요. 아, 이거 낼 가치가 있어. 이거는 상대 어그로라서 낼 가치가 있어. 근데 신원도용 가치가 별로 없다. 뺏을 게 별로 없어서. 렐라 좋아. 이거 좋아요. 근데 문제는 힐카드가 없어. 구원의 기도 한 번?
다 받았었나요?
음. 구원의 기도를 한 번 밀기만 해도 겁나 유리해지거든요? 토피어님 하이요. 구원의 기도 나와주나? 무덤 파기. 네, 무덤을 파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아, 해야, 해야 돼. 드로우가 없어서. 어우, 쉣. 느낌이 쎄한데?
나랑 놀자, 나랑.
이거 다음, 서- 이거 못 막으면 져요.
나아가라.
어, 못 막으면 져, 못 막으면 져.
정물들여라.
여기서 못 막으면 져요. 나 다음 턴에 할 수 있는 거 다 해볼 거야. 일단 드로우 안 나왔죠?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망자 되살리기로 살려. 아, 하나 더 살려. 아, 번창하리라로? 이렇게 살, 봐봐. 나오잖아. 아, 뭐하지? 순간 치유해야 되나? 나루의 선물 안, 아니면 순간 치유인데. 아, 나, 순간 치유하자. 순간 치유를 써. 날려.
별들은 어떤 지식을 품고 있을까요?
여기까진 좋은데 이게 두 개, 이 찌꺼기가 나와가지고. 오케이, 동전 쓰자. 동전 써. 알리시대.
신속하게 결정해야
그 다음에 도발 세워.
어둠
이거, 이거까지 하는 게 맞다, 이거는. 어, 이게 맞아요.
모든 끝내야 한다.
컷! 깔끔했죠? 그냥 자이렐라 들고 갈까봐요. 렐라 하나 들고 갈까봐 그냥. 아니 진짜 진지하게 들고 가는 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아니 어차피 초반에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는데 막기라도 잘해야지. 여기서 그냥 사실 불멸의 부적이 맞긴 한데, 아 안전하게 할래 나 그냥. 힐카드 안 나와가지고 그냥 전전긍긍 하는 것보다 힐카드 뽑아놓고 안전하게. 아 후반 가면 내가 이긴다라는 마 안진마예요. 어차피 안진마야. 동전 뭐 상황 역전 이렇게 급하지가 않아요. 전혀 급하게 갈 필요가 없어. 혼합물. 아 저거 개사기다. 혼합물은 진짜 볼 때마다 개사기 같아요. 저, 저게 어떻게 삼 코야. 그러니까 사실 육 코스트짜리 value예요. 아 육 코까지는 좀 과장이고 한 오 코 value는 돼 진짜로. 진짜 오 코 value는 저게 되는 거라서 개사기입니다. 동전하고 영혼의 안내자 <clears throat> 안내자 할 수 있겠네. 동전 영혼의 안내자.
뭘 그렇게 빈둥거리는 거야?
미친. 이건 아닌데. 그냥, 그냥 도른자가 나와버리는데? 이거 그냥 굿 해야겠는데요? 굿. 천천히 해야겠다 그냥. 아니 너무 성예술사 깡스탯이 사기잖아.
계획 끝.
아이씨 또?
우리가 일어설
<laughs> 한 넘어 산이네? 아 뭐 하나 지우면 하나 나오고 하나 지우면 하나 나오고 이거 뭐 어쩌자는 거지?
어둠 없이는 빛도 존재할 수 없지.
헛. 아, 지우면 나오고 지우면 나오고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아 자꾸 부활해 막. 뿔피리 거수 싸게 싸게 내겠다. 싸게 내겠다라는 마인드. 쌈마.
어, 가시? 일단 먼저 들어볼 수 있다. 있다. 이러면은 여기서 무덤 파기? 나이스. 근데 이거 알아요? 무덤 파기는 광명의 정령을 써도 안 됨. 일 코임. 무조건 일 코임.
심장에서 서늘한
미친 신드라고사. 도라이 같네. 이거 왜 쓸 수가 있지? 아, 뭐 죽은 게 있나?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일단 여기까지 할까요? 음, 여기까지만 할래. 잭팟. 다음 턴에 이거부터 시작해요. 광명의 정령부터 시작. 아, 얘 잘리면은 얘, 얘, 얘 내고 시작하면 되고. 그러니까 무조건 내야 되는 코스는 내고 아닌 건 줄이면 돼.
거기 많다.
자, 이거부터 내고.
별들은 어떤 지식을 품고 있을까? 자상하지 않다.
놀라워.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어우 씨, 힘들어. 어우 힘들어. 사실 망자 되살리기 하나라도 빨리 찾아놓는 게 맞긴 했는데. 실화? 실화? 와, 이게 실화? 이건 진짜 아니다. 선 넘었다. 와, 개선 넘네. 와, 개선 넘네? 손이 얼마나 빨라야 되는 거야?
물을 흐려보자고.
십오 뎀? 장난 똥 때리나 게임. 이게 맞아?
이 눈폭풍은 막을 자 없다.
이게 맞아요? 아, 난 이거 아닌 것 같아. 이러면서 심지어 빙결 되냐? 네, 궁금하다. 빙결 되진 않네. 아니, 레전드잖아. 아니, 레전드야. 일단 망자 되살리기 value 박살났어.
양샘을 쓴다. 힐 카드가 안 나오길 빌어야 되는데. 힐 방어도 걸러야 돼요. 그거 나오면 너무 힘들어져. 태양샘 카드 쓰지 마라. 만지작거릴 때마다 두렵다, 두려워. 어? 오늘은 네가 어떤 사기를 칠지 두려워.
빨리 선택해야 해.
유물? 유물은 좀 별론데요? 다른 유물이 있나? 아, 이건 별로다. 여기서 선택지가 두 가지인데, 여기서 계속 찾아보느냐, 어? 찾아볼래? 아니면은 그냥 내가 끝내볼래인데, 그러니까 발견해서 끝내볼래인데, 두 장 갖고 오는 게 낫지 않나? 이거 좋다. 이거 좋잖아요. 아니면 이거? 테스트 되나? 다른 직업이어서?
이러면 어떨까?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내게 어떤 재주가 있는지 넌 꿈에도 모를 거야.
아, 없네? 안 되는구나. 이게, 이게 내 직업으로 되네. 그러니까 내가 사제 말고 다른 직업을 써야 되나 보네. 음, 알았다. 이제 알았다. 잘 알았다. 유바까지는 아니죠. 나 몰랐어.
때로는 내게 어떤 재주가 있는지 넌 꿈에도 모를 거야.
양 써가지고 푸비인데? 이거 그냥 냅둘까요? 야, 이거 그냥 필드락 시킬까, 이거? 이거 필드락 시킬까, 그냥? 필드락 시켜도 될 것 같은데?
응, 필드락잼? <laughs> 니가 니 거 지워. 니가 니 거 지워. 아, 엄대 엄인데 그냥? 어, 어, 어. 엄대 엄이네 그냥. 아니 그냥 엄 vs 엄이어서 이겼다.
가차없는 말씀이야.
어, 셀프 필드락 너무 보기 좋아. 정신 불태워버려. 잘 가고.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laughs> 개 웃기네 그냥.